안녕하세요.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입니다. 아, 오늘도 그 융알모 씨를 <laughs> 모시고 방송을 한번 해볼 텐데요. 저번 주에 한번 모시고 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laughs> 오늘도 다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주택융자를 신청을 하게 되면 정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질문이에요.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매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진행 절차와 이제 마감까지의 그, 그런 어떠한 스텝을 잘 알고 있는데, 이제 융알모 씨 같은 분들은 솔직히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 그 궁금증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식으로 시작과 끝을 어떻게 맺을, 그러니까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습니다. 네. 네.
최근에 집 사셨죠? 네, 어, 어떠셨어요?
네네네네. 약간 저는 첫 차 살 때 느낌이에요.
네.
첫 차 살 때.
<laughs> 첫차 살 때.
예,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래서 막 정신없이 막 하긴 했는데 이거를 좀 절차 자체를 좀 간소화를 해야 된다고 하나 아니면 좀 이렇게 좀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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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간소화를 하기보다는요, 이 융자를 신청하고 나서 마감까지, closing까지의 절차가 있어요. 그런 절차를 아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음.
첫 번째 절차는 뭐냐면 mortgage loan application이겠죠. 그러니까 대출 심사를 위해서 대출 심사서를 제출을 하시면 이제 그게 첫 번째 스텝이 되겠고요.
네. 네.
혹시 요번에 loan application 그 직접 작성하시면서 좀 어려웠던 점이나 뭐 궁금했던 거 혹시 있으시나요?
네. 네. Loan application 쓰면서 그냥 제일 많이 드는 생각은 이게 아무래도 금액이 크잖아요.
네.
다른 loan, 보통 사- 인간이 제일 받을 수 있는 loan 중에 제일 큰 게 mortgage loan 같은데 이게 나올까 안 나올까 궁금해요.
네.
이게 일단은.
네, 그 나올까 안 나올까를 궁금해 하시기에는 이미 너무 늦었죠. <laughs> 왜냐하면 대출 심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요? 심사가 들어가면은
그 이미 이제 융자가 나올까 안 나올까는 이제 pre-approve를 통해서 이제 융자 전문인들이 아, 이분은 어느 정도의 어떤 사이즈의 집을 사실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미 필터링이 됐고, 이, 이 절차는 뭐냐면 이제 그런 절차를 다 끝내고 나서 주택 매매 계약을 하시잖아요.
네. 음,
계약을 하시고 나서 계약서가 들어옴으로써 이 집을 closing하는 그 closing 날짜까지의 이제 스텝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mortgage loan application을 시작을 하시는 거고요. mortgage loan application이 다 끝나고 나면 저희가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일이 뭘까요?
Mortgage application을 쓰고 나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쪽에서 막 알려주는 게 뭐 contingency가 되게 많던데 contingency가 이때 나오는 건가요, 그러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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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ingency는 이제 부동산 매매 계약을 하실 때 이제 뭐 appraisal contingency라든지 finance contingency가 주어지는 거고요.
Finance contingency.
예, 그 finance contingency 안에서 저희가 이제 대출 심사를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mortgage loan application step이 끝나면 두 번째로는 finance contingency를 맞추기 위해서 mortgage 대출 심사가 들어가겠죠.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loan submission이라고 하거든요.
음,
이 submission을 통해서 underwriter가 이 융자 대출 심사를 이 기준으로 이 손님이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제 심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Underwriter가 판단을 하는 거네요, 그러면은.
Underwriter가 판단을 하기는 하지만 underwriter가 정해진 가이드라인 안에서 이제 이 대출 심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A와 B와 C가 있다고 해서 뭐 어느 인종이라든지 신용이라든지 뭐 성별이라든지 이런 거를 차별하지 않고 가이드라인에 나와 있는 by the book대로 하게 되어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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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book대로. 그럼 underwriter한테 이렇게 좀 잘 보인다 그래서 잘 나오거나 그런 건 없나요?
네. <laughs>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고, 예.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모든 게 이제 정해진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 가이드라인 안에서 저희가 대출 심사를 하는 거고요.
네. 예.
이 대출 심사가 끝나면 이제 흔히 얘기하는 조건부 승인이라고 하죠.
음, 네.
조건부 승인을 받으시면 loan submission 할 때, 그러니까 대출 심사를 하기 전에 받았던 모든 서류를 underwriter한테 제출을 하잖아요.
음, 음,
그 제출 때 혹시 놓친 서류나 아니면은 또 어떠한 추가적인 증빙 서류가 필요한 대출 심사에 필요한 서류를 이제 추가로 요구하고 요구하는 게 이제 loan, 그러니까 conditional loan approval이라고 하죠.
음, 음. 음, 그러면은 대출 심사 이 어플리케이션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 따로 뭐 준비해야 될 게 있나요?
이제 conditional loan approval이 나왔을 때는 그 underwriting 가이드라인 기준에 맞는 이제 서류를 제출을 하셔서 저희가 그 final, final approval이라 그래가지고 최종 승인을 내어주게 되어 있는 거죠.
예. 음. 최종 승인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면은 conditional가 나왔다 그래서 융자가 나온 건 아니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이제 최종 승인이 나와야 closing 날짜에 저희가 펀딩을 하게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final approval이 나와야 closing을 하신다고 보면 되니까 최종 승인을 받으셔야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최종 승인 받을 때까지 그 필요한 서류 그런 것도 이제 계속 그러면은 그 융자랄님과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준비를 해서 드려야 되는 거네요, 그러면 저희가.
네. 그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융알모 씨가 못하는 걸 <laughs> 융자라 씨가 해주는 거죠.
어, 어, 융자랄 씨가 그런 걸 다 해주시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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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이제 절차를 통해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죠.
네. 네. Closing.
이제 clear to close. 예, 씨티씨라고 하죠.
씨티씨라고 하죠.
이제 clear, clear to close를 발행을 받고 나서 이제 그 계약서에 정해져 있는 closing 날짜에 closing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씨티씨를 배웠어요, 제가. 네. Closing이란 게 그러니까 별거 아니죠.
Closing이라는 거는요, 이제 그 사인을 하시는데 이제 빌리시는 돈에 대한 어떠한 약속을 하는 날인 거죠.
가서 사인하고 돈 내고. 예.
그러니까 차용증에 사인을 하시는 날인 거죠.
예. Closing 할 때도 돈을 가져가죠.
그러니까 closing 할 때 돈을 가지고 오시는 게 아니라요.
그리고. 네.
저희가 이미 이 closing 날짜가 잡혀 있을 때는, 그러니까 최종 승인이 나왔을 경우에는 손님이 얼마를 어떻게 변호사 사무실에 와이어해야 되는 금액까지 정확하게 나와요.
네. 음.
그 금액을 closing 전날 혹은 closing 당일 아침에만 송금을 하시면 되어 있는 거예요.
음. 송금이 돼야 되는 거네요. 송금이 안 되면은 안 되는 거네요. 뭐,
그렇죠. 이제 송금, 그러니까 아침에 그 closing 전날까지만 손님이 필요한 그 cash to close라고 하거든요, 저희는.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금 플러스 필요한 돈을 이제 손님이 송금을 통해서 저희가 마감일 날 closing을 하게 되어 있는 거죠.
음. 따로 그러면은 closing 할 돈을 좀 빼놔야겠네, 한마디로.
빼놓는다고 하기보다는요, 이미 저희가 그 융자 서류 심사를 받기 위해서 받았던 서류 목록 안에 bank statement이 같이 제출이 되기 때문에 그 bank statement 안에 이, 이분이 얼마만큼의 펀드가 있는지 혹은 뭐 gift가 필요한지 혹은 뭐, 어, 뭐 집을 팔아서 오실, 이사 가시는 건지 그 상황에 따라서 맞게끔 그런 어떠한 계산까지도 다 이미 끝나 있는 상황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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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쵸.
예.
어,
그래서 이, 이런 프로세스가 다 끝나면 이제 모든 부동산 listing agent와 seller와 융자 하시는 이제 loan officer까지도 이제 변호사 사무실을 방문을 하셔서 closing 당일날 사인을 하시고 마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그냥 말씀을 해주시니까 되게 쉽게 들리긴 하는데, 그러면은 뭐 준비, 준비해야 될 서류, 준비돼야 될 금액, 그런 것도 다 지금 우리 융자랄님께서 알아서 이제 상담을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처음에 할 때부터.
그렇죠. 예, 이미, 이미 그거는 이제 저희가 loan application 전에 이미 다 끝나는 작업인데 이제 방금 말씀하시는 게 pre-approve를 받아야 되는 과정인 거예요.
음, 음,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런 과정은 다음 시간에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음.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저도 나오나요?
어, 다음 시간에 한번 보고 나올지 안 나올지는 한번 <laughs> 상황을 보고 예, 시청자분들이 찾아주시면 그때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결정해 보자고요.
알겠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에 화장을 하고 오려고 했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그 융자 신청 및 closing까지의 대출 그 스텝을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손님분들이 혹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그런 어떠한 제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